Did you ever get addicted to any candy or chocolate? YouTube 재범달려 is the best Korean car YouTuber in the history, and he drives a lot of supercars such as Lamborghini and Porsche. If you didn't subscribe, you should have done it right now. He is number one famous Korean car YouTuber. If you understand what I'm saying, subscribe right now. Who else in Korea breaks cars and takes video and uploads on YouTube like 재범달려? He is really crazy guy. If you want to see more funny car videos like crashing cars, bumping each other, drifting, breaking cars like that, you should subscribe. If you didn't, it's not too late. You can check my videos, and if you compare to other Korean car YouTubers, the others' video will look so fucking dumb and boring. Honestly, Korean car YouTubers are so boring and I can't watch it because it's so fucking stupid and everyone does same contents. It's all bullshit. How did they get subscribers with those boring videos? Anyways, since there is 재범달려 in Korean car YouTube, you guys should be happy because I can do what other people can't. If you guys understand, subscribe right now.
요즘 부쩍 늘어난 탕후루에 대하여 연구에 한창인 조 박사님을 만나러 가보았습니다. 여러 수치들을 확인하며 연구한 결과 탕후루는 생각보다 꽤나 인류와 사회가 받아들이며 이해하고 해석하기 힘든 존재로 해석되는 중인데요. 이 일을 해결하기 위하여 중국 사단법인 주 탕후루 먹고 있었기 협회장님을 모셔와 봤습니다.
소림축구 셰셰 워아이 니따거 주윤발 샤오미 띵띵땅땅땅 워싱시 워싱시 양고치엔 칭따오 마라탕 탕후루 마라샹궈 영웅 본색따거 워아이 니탕후루 니아오 마 워셔 한구어르 뚜에부치 주성치 샤오미 알리바바 알리익스프레스 마파두부 만리장성 성룡 축권 쿵푸 마라탕 쿵푸판다 니하오 니하오 따거 워아이니 양꼬치 엔 칭따오 탕후루 워싱시 워싱시.
우선 야생의 탕후루를 다른 최상위 포식자들에게 뺏지기 않고 무사히 사냥을 해오려면 그들과 비슷한 모양새 또는 비슷하게 위장을 하고 탕후루가 있는 곳을 가야 사냥을 무사히 마칠 수 있는 관계로 녀석들과 비슷한 모양의 가죽을 입고 갈 것입니다. 그들과 다른 종족이라는 것을 들키게 된다면 틀딱이다 라는 언어로 폭행을 당할 수 있으니 최대한 같은 종족이라는 것을 표시해야 하는데 그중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마스크를 턱에 착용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파란색 또는 흰색 마스크를 사용할 시 다른 종족으로 간주하여 공격을 당할 수 있으니 검정색으로 꼭 준비를 해야 합니다.
S C V good to go, sir. Yes, sir. Orders, Captain? I read you. Reporting for duty. I can't believe they put me in one of these things. And now I gotta put up with this, too?
과연 조박사는 무사히 탕후루 포식자들 무리에 섞여서 무사히 탕후루 사냥에 성공할 수 있을까 내심 걱정이 됩니다. 하지만 이런 치타보다 날렵한 황소 람보르기니라면 생태계에서 빠르게 다른 포식자들의 눈을 피하여 재빨리 사냥할 수 있겠지요. 과연 탕후루는 어떤 존재이길래 많은 동물들에게 급격히 사랑받는 식품이 된 것일까요? 서울대학교 유아도박학과 김혁배 교수님의 연구 결과 설탕에는 당분이 있고 당분에는 엔돌핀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마침 섭취하면 달달해서 기분이 좋다라는 놀라운 연구 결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과연 조박사 탕후루 사냥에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더 이상 시간을 지체했다간 다른 포식자들에게 사냥감을 다 놓칠 수 있으니 사냥감이 없어지기 전에 서둘러서 사냥터로 가야 한다.
街上美眉见我就说哥哥你很帅，走起路来左摇右摆，眼神还很坏，上前耍耍流氓，说声美女谈恋爱，要你成为我的菜，谁也别动筷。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탕후루 뭐가 제일 괜찮은가요? 아, 저 섞여 있는 거 이거 하나만요. 이거 산타 이거 하나만요. 예. 이게 요즘에 그 뭐 많이, 많이 먹는 거 맞죠, 이거? 애들 이거 좋아하는 거. 예. 가세요. 예. 아우, 씨, 이거 어떻게 운전하고, 이거. 아우, 씨. 이거 운전을 할 수가 없네.
자, 일단 요즘 어, 어, 맹수들이 먹이죠. 예, 요즘 하이에나처럼 이렇게 무스너클에 뭐 좀 학생들이 아니면 먹을 수 없는 그런 탕후루라는 예, 물건입니다. 일단 여기 그 산타클로스라고 해서 사천 원, 삼천 원이에요 이거는. 자, 총 칠천 원이면은 자동차에 기름을 넣어서 운행을 할 수 있는 돈입니다. 이 과일에다가 설탕을 발라놓고, 이게 요즘에 사회적인 큰 이슈예요. 이게 그 자료화면을 띄우겠습니다. 예, 자료화면 보셨다, 보셨다시피 요즘 이 탕후루를 가지고 들어가면 안 되는 곳이 상당히 많아졌어요. 일단 대체 얼마나 그렇게 어 뭐 맛이 있는지, 얼마나 위험한지 시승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산타 탕후루, 예, 산타클로스 탕후루 한번 시승해 볼게요.
점점 말이 없어지기 시작하는 조박사, 그의 치아는 괜찮은 것일까? 아니면 갑작스러운 당분으로 인하여 정신은 못 차리는 건 아닐까 걱정이다.
어떻게 과일 맛이 이럴 수가 있죠? 제가 지금 먹으면서 말이 안 나오는 게 이거 무슨 설탕 맛밖에 안 나요 이거. 아, 이거 이게 샤인머스켓인가 그거거든요. 자, 샤인머스켓 먹어볼게요. 이 설탕 껍데기 코팅이 씹을 때 뾰족해지거든요. 그게 입 천장을 강타하는데 이거 존나 아파요. 지금 피나요 지금. 아 진짜 진짜 피나 이거. 아, 안 보이나? 입 천장에 피가 나거든요 지금. 이 설탕 코팅이 이거 찔러가지고 상당히 위험한 음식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거. 일단 시승해본 결과 이거 이빨에 이에 이거 사탕, 설탕이 계속 묻어있어요 이거. 이를 닦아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살짝 맛 품평을 하자면, 예, 원룸 오피스텔에서 어, 미용을 시킨 강아지를 키우며 어, 유흥업에 종사하시는 그런 여성분들이 강아지 이름을 뽀삐, 해피, 루이, 비통, 구찌, 샤넬 이렇게 지으시고 어, 돌핀 팬츠 입으시는 좋아하시는 여성분들이 마라탕 먹은 다음에 후식으로 드시고 싶, 싶어 하시는 그런 맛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일단은 이렇게 먹어봤는데, 일단 이, 이 탕후루 이게 치아에 얼마나 안 좋은지 어, 한번 어, 탕후루 관련 중국 전문 의사분께 한번 지금 인터뷰 영상 딴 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가도록 하시죠.
워싱시 워싱시 삐오메이요 저희요 짜장면 탕수육 탕후루 소림축구 주윤발 따거 워아이 니 따거 사랑해요 밀키스 니하오 셰셰 띵띵 땅땅땅 샤오미 타오바오 쿵푸팬더 주성치 이소룡 아비오아비오 성룡 취권 아비오 아비오 양꼬치엔 칭따오 베이징 장국영 천장지구 용영오제 폴리스 스토리 성룡 아비오아비오 이소룡 쌍절곤 아비오아비오 따거 워아이니 워싱시 알리익스프레스 마라샹궈 마라탕 꿔바로우 칭따오 마라샹궈 쿵푸팬더 셰셰따거 이얼산스 이얼산스.
예, 다들 먹거리 재범 파일에 재범 달려있습니다. 예, 유튜브 재범달려 재범 달렸고요. 다들 탕후루 드실 때 드시고 나서 치카치카 잘하시고, 예, 저희 집 고양이랑 많이 노시고요. 예, 그리고 저희 집 고양이는 탕후루를 먹지 않습니다. 왜냐? 저희 집 고양이는 사료를 좋아합니다. 네, 아시겠죠? 예, 감사합니다. 예, 다들 탕후루, 어, 제가 봤을 때는 담배처럼, 어, 기호식품이지만 뭐 드실 분들은 치아 관리 잘 하시길 기원 드리겠습니다. 예, 다들, 예, 탕후루 적당히 드세요.